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가 타당성 용역 조사비 사십억 원을 확보하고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합니다. 하지만 이조가 넘는 사업비의 효율적인 확보와 조기 착공은 사업 성패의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칠월 정부가 확정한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 사업. 타당성 용역 조사비 사십억 원을 확보하고 용역을 시행할 업체가 선정되면 다음 달부터 사업이 시작됩니다. 강원도는 기본 실시 설계를 거쳐 육 년 안에 공사를 끝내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 안에는 개통한다는 목표입니다. 이에 따라 타당성 조사와 설계 기간을 단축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해졌습니다. 춘천과 화천, 속초 등 일곱 개 시군은 첫 실무자 회의를 열고 개발 청사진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시군 자체적으로 이제 지역 개발이라든지 특성화 전략, 뭐 의료관광, 뭐 실버타운 이런 등등의 이런 계획들을 맞춰갖고 어, 노선대를 이제 선정하기 위한.
특히 철도 개통에 맞춰 은퇴자 유치를 위한 실버타운과 교육, 의료, 관광 등 지역 발전을 이끌 수 있는 맞춤형 개발 계획과 전략을 수립합니다. 하지만 조기 착공의 개통 시기를 앞당기고 사업비 이조 원을 확보하는 일은 사업 성패의 최대 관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한 철도 분야의 신규 사업 예산은 여섯 개 사업 이백육십구억 원에 불과합니다.
동서 수송력 강화, 그다음 북방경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그 예산을 확보하는 부분에 대한 정당성이나 이런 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강원도는 효율적인 국비 확보를 위해 다섯 개 시군에서 협력관을 파견받아 추진단을 조직에 편입시키고 국회 등 정치권과의 공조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